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많은 은혜 누린 복된 하루가 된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이 가정 예배를 통해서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칠 절부터 십팔 절까지에 있는 말씀, 요한복음 십 장 칠 절부터 십팔 절까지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아, 선한 목자에 관한 어, 양들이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는 목자와 양의 관계를 이제 이어서 설명하시는 말씀인데, 오늘 이 본문 말씀으로 한 이, 삼 주, 아, 이, 삼 일 이상 함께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 여러 가지 내용들이 한 문단에 들어있기 때문에 에, 지금 예정으로는 한 사 일 정도 이 본문 말씀으로 함께 묵상을 하게 될 거, 되리라고 예상을 합니다.
양이 어떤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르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다. 어떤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르느냐에 따라서 그 목자의 소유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 목자에게 속한 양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양이 목자의 음성을 구별해서 알아듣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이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말씀을 해 주시는 겁니다. 설명을 더 부연 설명을 해 주시는 것이죠. 어떤 목자든 양을 위해 일하고 잘 보살핀다고 한다면 뭐 양에게 피해가 없겠습니다마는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희생하지만 삯꾼 목자는 양을 자기 이익을 위해서 이용만 하려고 하기 때문에 삯꾼 목자의 음성을 듣고 주인으로 알고 따라가게 되면 양이 피해를 입습니다. 목숨을 잃는 거죠. 예수님은 예수님만이 선한 목자이며 양을 살리는 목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제외하고는 그 누구도 양에게 생명을 줄 수 있는 목자는 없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들, 제사장들이 뭐 율법을 가르치고 율법을 지키게 만들고 율법을 설명하고 한다고 한들 그들이 율법을 지키는 이스라엘 백성들, 뭐 유대인들, 오늘 세상 모든 성도들에게 생명을 줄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만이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죠. 선한 목자와 삯꾼 목자의 차이를 예수님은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합니다. 양에게 생명을 주는 목자인가, 자기 이익을 위해서 양을 이용하는 목자인가. 이것이 선한 목자와 삯꾼 목자의 차이다, 악한 목자의 차이다라는 것이죠. 내 이익을 위해서 양을 이용하려는 목적을 가진 목자들은 언제든지 양을 포기하거나 버릴 수 있고 언제든지 양을 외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삯꾼 목자는 양을 자기 이익에 도움이 되느냐 하는 것을 가지고 판단을 한다는 겁니다. 도움이 되는 양이냐, 도움이 안 되는 양이냐, 그, 그 판단을 가지고 양을 바라봐요. 나에게 이익이 된다면 기꺼이 돌봐주기도 하고 가까이 하기도 하고 살펴주기도 하지만, 친하게 지내주지만, 나에게 이익이 없는 양이라면 오히려 내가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이익 얻을 것이 없는 양이라고 판단을 한다면 돌보지 않고 모르는 척 외면하기도 하고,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양은 이제 털을 깎거나 혹은 양 젖으로 목자에게 유익을 줍니다. 때로는 음식물로 자기 몸을 뭐 주는 때도 물론 있기도 하지요. 그런데 이 양이 병들거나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허약해지면 좋은 털을 생산해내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젖과 같이 목자에게 유익을 주는 것을 생산하지도 못하게 되고 마는 거죠. 그러면 이 삯꾼 목자들은 병들거나 허약한 양을 돌보지 않게 됩니다. 내버려 둬요. 그러면 허약한 양은 다른 양들에게 치여서 뭐 더 빨리 활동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 풀밭이 풀이 있으면 빨리 가서 먹어야 되는데 다른 양들에게 치여서 제대로 먹지도 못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더 허약해지고 결국은 병들어서 죽고 말지요. 하지만 선한 목자는 모든 양들을 같이 똑같이 돌보는데 허약한 양들, 병든 양들을 더 관심을 가지고 돌보는 목자가 선한 목자예요. 왜냐하면 양에게 생명을 주는 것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잠을 줄여서라도 양을 돌봅니다. 손해를 보더라도 양이 다시 생기를 되찾기만을 바라면서 헌신하는 목자가 바로 선한 목자예요. 일반적인 뭐 양을 치는 목자의 모습이기도 합니다만은 예수님이 아닌 목자를 사칭하는 모든 사람들은 삯꾼 목자들. 자, 여기 본문 말씀에서 보면 그 삯꾼 목자들이 누구겠습니까? 바리새인들이지요. 그리고 제사장들이고 서기관들이고 율법을 가르친다고 하는 그 당시의 지도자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바로 삯꾼 목자들이고 예수님만이 선한 목자, 생명을 주는 목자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예수님만이 양들에게 생명을 주실 수 있고 예수님만이 병든 양들의 영적 건강을 회복시켜 주실 수 있고 예수님만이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 모두를 인도하실 수 있는 진짜 목자이며 선한 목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많은 사람들이 이 목자의 음성을 구별하지 못하고 방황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개인의 이익을 추구하는 교회 지도자라는 사람들에게 이용당하고 있는 성도들이 너무 많습니다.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이 아니라 자기 개인의 욕심을 따라가는 교회 지도자들에게 이용당하는 성도들도 너무 많고, 이 세상에서의 부귀 영화를 누리고자 하는 거짓 선지자들의 사탕 발림에 속아 넘어가는 성도들이 너무 많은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면죄부를 발행했던 중세시대의 교회가 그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면죄부, 종이에 뭐 글씨, 글씨를 인쇄해서 써놓은, 사인을 해놓은 것 뿐인데, 이 면죄부를 구입하면 죄를 용서받는다라고 하는 거짓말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성도들을 속였던 것이 중세시대의 면죄부예요. 왜 속였느냐 하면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경쟁을 하다 보니까 서로 경쟁적으로 자기가 담임하고 있는 그 교회 성전을 거대하게 건축하다 보니까 막대한 재정이 필요하게 되었고, 그 건축비를 충당하기 위해서 돈을 모으려고 면죄부를 판매하기 시작을 했는데, 그 속마음을 모르는 성도들이 면죄부를 구입하기 시작하는 것을 본 다른 지역에서도 면죄부를 팔아요. 그런데 그 면죄부만으로 재정 충당이 어려우니까 나중에는 어떤 것까지 만들었느냐 하면 조상들을 위한 면죄부도 만들어서 팔았습니다. 면죄부를 후손들이 사면 조상들의 죄가 용서받는다. 이건 말이 안 되는 이야기지요. 성경에 없는 이야기고, 자기 이익을 위해서 양을 이용만 하려는 그런 거짓 선지자들의 모습들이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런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뭐 죄송한 표현입니다만은 예수 이름을 파는 무당과 같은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이용하는 무당 같은 사람들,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하는 무당 같은 사람들, 우리 믿는 성도들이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몰려다니는 분위기에 휩쓸려서 옳고 그름 분별하지도 못하고, 사람들이 많이 따르니까, 인기가 있는 것 같으니까, 유명하니까 그 말이 맞는 것 같고 그래서 끌려다니고, 하나님의 말씀인지 개인의 이익을 위해 속이는 말인지 구별하지 못하면 면죄부를 사들고 와서 이제는 다 용서받았다고 기뻐하던 그 사람들처럼 어리석은 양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리석은 양이 되지 않으려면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계획하신 일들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랑스럽게 오늘을 살아내려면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옳고 그름을 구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진짜 목자, 선한 목자들의 가르침을 잘 구별해서 듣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만 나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크신 사랑으로 저희들을 인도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삯꾼들의 거짓에 속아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고 어리석은 수렁에 빠져버리는 미련한 자들이 되지 않도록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과 뜻과 생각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욕심에 이끌려 다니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주신 사명 즐겁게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에 가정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다 같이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